너 좋아, 너 좋아 식으로 감정을 몰아붙이거나 너도 나랑 같이 감정놀이로 인생을 탕진해보자 라는 식으로 연애에 임하는 건 사랑꾼이 아니라 그냥 떼쓰는 유치원생이죠.
오마르의 삶,
너무 많이 좋아하면 연애가 잘 풀릴 수가 없어요. 이건 저도 이야기했었고 여기저기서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 좋아하는 감정이 주체가 안 되는 게 고민인 분들이라면 이미 스스로 체감하고 계시겠죠. 상대를 질리게 만들고 본인 스스로도 힘듭니다. 좀 연애를 담담하고 성숙하게 받아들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원인이 뭘까요? 과잉되는 감정에 문제가 있다고 느끼니 우리는 그 좋아하는 감정에만 신경을 쓰기 쉽습니다. 하지만 원인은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몰라요.
오마르의 삶,
왜 연애만 하면 그 사람이 너무너무 좋아서 그 사람만 생각나고 그 사람밖에 안 보이게 되는 걸까요? 이번이 첫 연애도 아니고 무슨 연예인을 사귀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. 저는 그게 지금 내 삶에서 그 사람 말고는 뜨겁게 사랑할 것이 딱히 없어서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. 그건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. 이 사람과의 사랑이 엄청 위대하고 운명적이고 그런 게 아니라 내 삶에 열정과 사랑을 쏟지 않으니 그 감정이 팽팽 남아 돌아서 연애로 와르르 쏠리는 거라고요. 상대를 너무 사랑해서라기보다는 내 삶에 그거 말고는 딱히 사랑할 게 없어서가 더 정확한 표현이라는 겁니다. 남들 다 하는 연애 나도 하는 것일 뿐인데 왜 이렇게까지 가슴이 호들갑을 떠느냐. 거기에는 보통 비루하고 지루한 삶을 이 연애가 구원해 줄 거라는 기대가 동반됩니다. 기대처럼 될 리가 없죠. 로또에 당첨된 게 아닌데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마음을 부풀리고 있으니까요. 인생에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. 그냥 뽀뽀하고 같이 영화 볼 사람 하나가 생겼을 뿐이에요. 내 인생이 알차고 근사하게 바뀌려면 연인만 사랑하고 앉아있을 게 아니라 내 삶을 사랑해야 하겠죠. 상대를 지금보다 좀 덜 사랑하고 그 사랑을 아껴 내 삶에 쏟아야 합니다. 궁극적으로는 그게 상대를 제대로 사랑하는 일이자 제대로 사랑받을 수 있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길이기도 하고 말이죠. 자기 할 일을 잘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. 그들은 지켜야 하는 위치가 있고 명예가 있습니다. 영혼 없이 매일 등교하고 출퇴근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. 독서나 운동으로 자신을 완성해가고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의미를 추구하며 자기 삶을 채워나갑니다. 여기에는 꽤 많은 에너지, 감정이 쓰이겠죠. 그리고 나서 남은 감정을 연애에 사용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데일 정도로 펄펄 끓는 감정이 아니라 딱 기분 좋게 데워진 목욕물 같은 적절한 온기로 연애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과잉된 감정을 어떻게 줄일지 그걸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다른 데 가서 좀 쓰고 오셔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호들갑을 안 떨 수 있어요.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는데도 아직까지 연애가 인생 최고의 이벤트라는 것은 내 삶에 대한 신뢰입니다. 이건 확실히 좀 미안해 하셔야 돼요. 어른의 연애에서 성숙한 사랑꾼들은 센스나 재력을 발휘해 사랑꾼 소리를 듣습니다. 너 좋아, 너 좋아 식으로 감정을 몰아붙이거나 너도 나랑 같이 감정놀이로 인생을 탕진해보자 라는 식으로 연애에 임하는 건 사랑꾼이 아니라 그냥 떼쓰는 유치원생이죠.
오마르의 삶.
연애가 좋아 죽겠고 상대를 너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고민이라면 자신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. 단지 연애일 뿐인 이 만남을 나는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가? 본질보다 훨씬 특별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좋은 게 아닙니다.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많은 열정과 애정을 자기 발전과 일상에 쏟고 조금 지친 상태로 연애를 마주할 필요가 있어요. 그게 진정한 성숙이고 세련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혹시 한 번도 아니고 늘 연애할 때마다 그런 식인 분들 있다면 얼른 정신 차리세요. 지금 연애가 잘 되고 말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붕괴되고 있는 중인지도 모릅니다. 좋은 생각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